오늘 방문해 볼 곳은 루원시티라고 불리는 인천 서구의 한 지역입니다. 루원시티가 재개발되기 전부터 있었던 하늘채부터 시작하여 각 단지별 분위기를 느껴보기 위해 무작정 출발하였습니다. 좀 더 손품으로 상세히 확인하면 시간은 절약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의 눈높이에서 느껴보고 싶기도 했고 갑자기 날이 좋아 즉흥적으로 출발한 거라 가는 길에 조사한 정도가 다입니다. 제가 한 것처럼 여러분도 보고 따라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 운동삼아 한 바퀴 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오늘 돌아볼 단지들의 대략적인 실거래가 비교입니다. 분석하려 하지 말고 그냥 느끼시길 바랍니다. 부동산을 공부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직접 느껴보는 겁니다. 설명은 제가 할 테니 여러분은 보고 느끼시고 직접 우리 집 주변을 이런 방식으로 돌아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먼저 하늘채에 도착했습니다. 기존의 대장 아파트로 아직도 굳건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하늘채 앞엔 꽤나 큰 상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서진 중앙시장과 신현쇼핑이라고 불리는 대형마트도 존재합니다. 서경백화점이 존재하긴 합니다만 우리가 아는 그런 백화점은 아니고 큰 마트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지어진 것 치곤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었으며 루원시티 개발과 동시에 루원이 편한 세상 아파트로 아파트명을 변경하였습니다. 루원시티의 신축 단지들과 이어지는 효과를 보기 위해 변경한 것으로 보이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집기에선 아직 예전 이름이 마킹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지를 둘러보다 보니 평화로운 느낌이었고 제가 방문했을 당시가 점심시간쯤이었지만 연령층은 조금 높은 편이라고 느껴졌었습니다. 건물 외벽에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네요. 관리비 절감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가 길 건너에 있기에 초등학교까지의 길목은 어떤가 살펴봤습니다. 차도를 건너야 하긴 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가깝다고 느껴졌고 반대편의 상권과 달리 이쪽 편은 차들이 그리 붐비는 편이 아니라고 느껴졌습니다. 길을 걷던 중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어머님을 만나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어머니 여기 사세요?
응.
아, 여기 들어온 게 좀 어때요?
예?
새로, 새로운 아파트 들어왔잖아요.
에스케이?
네, 네.
거기 뭐 상관없어, 우리는.
그래요? 그래도 상가 생기고 그런 건 좀 좋, 좋지 않아요?
별로,
별로 그런 거 없어요. 저 앞쪽으로 많이 사용하세요?
앞쪽으로 많이.
아, 시장 쪽으로?
그럼, 여기는 안 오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다니겠지.
아, 어, 이 동네 처음 와봐가지고, 아, 조, 좋은 거 할 때 여기 에스케이 사람들이 이용하는구나, 이쪽은.
응. 그렇지. 저, 여기는 다 저 앞에로.
신현 그 쇼핑 쪽으로.
쇼핑 중앙시장.
거기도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중앙시장. 거, 거기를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그쪽을 많이 사용하시는구나.
어, 여기는 안 오셨어요?
산책할 때나 이렇게 오시고.
응.
<laughs> 그러니까.
강아지도 있고. 여기도 있지, 저 앞에도 아파트 있지. 고속도로 들어가는 데도 있지.
엄청 많아졌잖아요, 이거.
말도 못해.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시장에 또 잘 되는 거야.
아, 더 잘 돼요? 옛날보다?
그럼, 어, 옛날보다 엄청 많아.
아, 그래요? 그건 몰랐네.
너무 시장이
시장 입장에서는 좋겠어요. 요새 시장들 많이 힘들잖아요.
이거
안 간다 그래가지고.
힘드는데 힘드는데 지금 우리 그 재래시장은 최고야.
아, 그죠. 여기 완전히 제, 새로, 새로 저게 됐으니까.
자, 그럼 여기 큰 쇼핑몰이 생겨서 되는데 거기서 상인회에서 못 생기잖아.
그죠. 또 상생 이런 걸 했나 봐요.
예, 예, 예.
알았어, 반가워. 강아지가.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이편한 세상을 지나서 에스케이 일 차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 여기는 단지 안에 이렇게 상가가 아주 예쁘게 자리 잡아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약간 스트리트처럼 단지 내 커뮤니티를 좀 신경 쓴 것처럼 보여요. 여기 예쁜 카페도 있고요. 음. 간혹 이렇게 임대도 있긴 한데 거의 대부분 상가가 꽉 차 있습니다. 이 편한 세상 단지는 조금 오래된 단지라서 이런 스트리트는 없지만 그래도 커뮤니티가 굉장히, 굉장히 신경을 쓴다, 자연 경관을 잘 꾸며놨다 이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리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어, 에스케이 일 차 아파트는 약간 신식 느낌이 물씬 납니다. 정말로. 어, 쉽게 이야기하면 신도시 간 느낌이에요. 송도나 뭐 청라 이렇게 신도시, 인천으로 치면 그런 느낌을 아파트 단지 내에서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 오늘 임장을 어떻게 하는지 현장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현장에 나와봤고요. 임장을 마치면서 중간중간 사진을 찍고 이렇게 다녀가겠습니다.
어머님과 인터뷰를 마치고 에스케이 입구 단지 내 상가에서 커피 한잔을 하고 출발했습니다. 앞서 보셨듯 단지 외곽에 위치한 상가 외에도 아파트 단지 내부에 송도의 트리플 스트리트처럼 꾸며진 거리가 조성되어 있고 단지 내에서 만난 주민분들의 연령 자체도 어리긴 했지만 확실히 좀 더 아이들이 뛰놀며 까르륵 소리가 잘 들리는 단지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건물은 아직 새것의 최상의 상태였으며 작은 단지에서는 보기 어려운 주민 편의시설인 헬스장과 도서관도 위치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단지 내부에서 초등학교 방향을 바라보았을 때 에스케이 일 단지로 들어오는 초등학생과 학부모의 인원이 상대적으로 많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에스케이 리더스뷰 단지를 둘러보고 더블 역세권이 될 칠 호선 가연역 연장 공사가 한창인 현장을 지나 루원프라디움 단지에 도착했습니다.
프라디움 동쪽엔 큰 규모의 상업지가 위치해 있는데 아파트를 바라본 쪽은 학원가가 대부분 위치해 있었습니다. 상권 안쪽을 살펴보니 중간 정도부터는 노래방과 술집이 혼재해 있는 상권이었고 점심때 방문했기에 저녁에 아파트 단지까지 시끄러운 분위기가 전해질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아파트 내부는 에스케이 리더스뷰와 마찬가지로 지상층은 공원으로 꾸며져 있어 차들이 다니지 않았고 아이들을 기다리며 담소를 나누는 어머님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시티프라디움은 이천십팔 년식의 아파트로 리더스뷰보다는 조금 낮은 층수를 가지고 있었지만 매물을 보다 보니 탑층엔 단독 테라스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도 인근에 있어 가는 길이 어떤가 살펴보았더니 거리가 조금 있었지만 아파트 뒤쪽이 공원으로 예쁘게 조성되어 차도를 건너지 않고도 등하교가 가능한 위치였습니다. 에스케이 리더스뷰와 비교해보면 큰 상권과 길을 건너지 않아도 되는 초등학교는 우세하다고 느꼈으나 그 외 조건들은 에스케이 단지가 우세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초등학교를 지나 뒤쪽에 위치한 가정엘 에이치 삼 단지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이 단지는 국민임대 아파트라 매물이 나와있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지어졌지만 이천십 년에 지어진 하늘채보다 조금 어둡고 외벽 페인트가 오래됐다는 느낌을 받았고 시티프라디움과 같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지만 용적률을 많이 채우지 않아 건물이 낮게 지어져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복도식과 계단식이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루원제일 풍경채와 루원어반 베르디움 더 센트럴 단지까지 돌아본 뒤 새로 지어진 건물들이 아직 분양이 되지 않아 비어있는 모습까지 확인하며 가정역에서 임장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번엔 우측의 단지들을 방문해 볼 겁니다. 같은 루원시티에 있지만 조금 더 분양이 늦었던 단지들인데 차이점은 뭐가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오늘 돌아본 단지들을 크게 분석하지 않았지만 처음 보았던 실거래가에서 에스케이 리더스뷰가 어느 시점 이후 시티프라디움을 역전한 것이 이해되는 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두가 같게 느끼진 않겠지만 내가 느끼는 분위기는 어떻게 다른지 단지별 비교를 해보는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오신다면 평소에 내가 보던 세상과 다른 느낌으로 다가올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함께하고 싶다면 단톡방도 방문해보세요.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에 적어두겠습니다.